가정용 제모기를 새로 들였습니다. 집에서 다용도로 쓰고 있는 제품인데요. 저뿐만 아니라 남편도 팔, 종아리, 그리고 겨드랑이 이런 부분들의 털을 정리하기 참 좋은 제품입니다. 가털, 배털 정리도 할 수 있고요. 정말 다양하게 쓰고 있는 루아모 롤링 모근 제거기입니다. 구성도 너무 괜찮고요. 단순히 표면에 있는 털만 제거되는 게 아니라 모근을 제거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제모하는 기간이 좀 더 늘어납니다. 유지기간이 늘어나니까 아무래도 제모하는 빈도가 줄어들고 전자제품은 사용 전에 꼭 충전을 하고 사용 설명서를 숙지하고 사용합니다. 충전은 유에스비 충전입니다. 두 가지의 속도 조절 무선, 유선 겸용으로 사용 가능하고요. 두 시간 급속 충전을 하면 일 점 오 시간 동안 사용이 가능하고요. 영상에는 담지 못했지만 방수 등급이 높기 때문에 물에 젖어있는 상태에서도 쓰실 수 있고 마른 상태에서도 쓰실 수 있습니다. 화장실에서 물이 묻거나 혹은 마른 상태에서도 모두 사용 가능하니까 되게 유용하죠. 제모 헤드가 세 개나 들어있어서 반영구적으로 쓰실 수 있고 헤드 교체를 할 때는 본체 뒷부분 버튼을 누르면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무게 자체도 약 이백오십 그램 정도 돼서 부담 없이 그립감 좋게 할 수 있고요. 방법이 너무 쉬워서 사용할 때 어렵지 않고 전원 버튼으로 작동과 강도를 올릴 수 있어요. 털이 나는 반대 방향으로 밀어주시면 되는데요.
헤드에 있는 서른 개의 제모 핀셋이 롤링이 되면서 모근을 직접 뽑아주는 가정용 모근 제거기입니다. 구성이나 성능 때 이제 봤을 때 가격대도 합리적이어서 부담스럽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. 엘이디 램프가 내장되어 있어서 이제 모근 제거하는 부위를 보면서 밝게 보면서 수월하게 제모를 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. 제모 후에는 수분 진정 크림이나 알로에 겔을 발라줘서 피부 진정을 시켜주면 좀 더 도움이 됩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루아모 모근 제거기. 털이 있는 곳이라면 사용하기 좋으니까 온가족 쓰기 좋아서 집에 하나 들여놓아 보세요. 엄청 유용하답니다.